전유진이라는 이름이 대중의 뇌리에 강렬하게 각인된 순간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평범한 시작을 뛰어넘어 그녀가 지금껏 쌓아온 발자취는 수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한다. 화려한 겉모습 뒤에 감춰진 치열한 노력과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바로 그녀가 사랑받는 진짜 이유다. 이제 전유진의 이야기 속에 숨겨진 놀라운 진실을 깊이 파헤쳐본다. 번째 이유는 그녀의 천부적인 재능과 그를 뒷받침하는 불굴의 열정이다. 어린 시절부터 전유진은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영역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았다. 그녀의 성장 과정에는 수많은 도전과 실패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좌절 대신 더욱 강한 의지로 자신을 단련했다. 이 과정에서 단순한 재능을 넘어서 인내와 끈기라는 무형의 자산을 쌓았다는 사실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이러한 노력이 모여 현재 전유진이 가진 독보적인 위치를 가능케 했다. 두 번째로 전유진이 지닌 매력은 단순한 외모나 실력을 넘어서 대중과의 소통에서 발휘되는 진정성이다. 그녀는 늘 자신을 숨기지 않고 솔직한 감정과 생각을 전달하며 팬들과 깊은 공감대를 형성해왔다. 특히 에스엔에스나 다양한 공개석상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 진심 어린 소통이 전유진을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핵심이다. 마지막으로 전유진이 사랑받는 배경에는 시대적 흐름과 그녀의 역할이 깊게 맞물려 있다. 지금은 단순한 재능뿐 아니라 개성과 진정성을 요구하는 시대다. 전유진은 이러한 시대 정신을 정확히 포착해 자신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며 시대가 원하는 아이콘으로 거듭났다. 또한 그녀의 이야기에는 많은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꿈과 도전, 실패와 재기의 메시지가 담겨 있어 폭넓은 지지를 얻고 있다. 이처럼 전유진은 개인의 성공을 넘어 시대와 함께하는 존재로 성장해가고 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한 인간의 진솔한 열정과 시대를 대변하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가 직접 공개한 숨겨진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오늘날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이유를 명확히 확인할 수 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그 빛나는 여정 속에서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전할